안녕하세요. 반려견의 종류와 특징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려견은 다양한 종류와 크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프간 하운드 귀족적인 미모와 뛰어난 기능을 지닌 품종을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아프간 하운드는 그 특유의 우아한 외모와 놀라운 능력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품종은 아름다운 외모 뒤에 숨겨진 강건한 성격과 놀라운 능력을 지닌 희귀한 개 중 하나입니다. 이 품종은 예로부터 우아한 아름다움으로 유명했는데 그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외관만이 아닙니다. 아프간 하운드의 두꺼운 털은 고산 지역의 추운 기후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들의 강인한 체격과 민첩한 동작은 오랜 세월 동안 사냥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들의 발바닥은 험한 지형에서의 이동을 도와주었고 뛰어난 체력과 민첩성은 사냥에 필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프간 하운드는 그들의 외모와 능력뿐만 아니라 사랑스러운 성격과 충성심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주인에 대한 깊은 애정과 충성심을 보여주며 가정에서는 사랑스러운 동반자로 활약합니다. 아프간 하운드는 특별한 품종으로 그들과 함께하는 경험은 매우 특별한 것입니다. 한 품종 전문가는 모든 개 주인이 될 수 있는 품종은 아니지만 올바른 환경에서 아프간 하운드와의 동반은 어떤 다른 종류의 애완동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프간 하운드는 그들의 뛰어난 외모와 놀라운 능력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희귀한 품종은 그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통해 새로운 경험과 동반자를 찾는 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아프간 하운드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반려견 너무 좋아하시지요? 앞으로 반려견들의 품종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좋아요, 구독 다 하시지요. 함께여서 감사드립니다.